팔이 펴지고 나면은 다리를 밀어가지고 발을 모아줍니다. 아니면 시청자들이
시청자들이 이제 보고 남자들이 하면은 좋아한다 그래서
손바닥을 바닥 아니면 주먹을 쥐어도 되고 팔을 딱 붙여야 됩니다. 힘을 초보자들은 중상급자분들은 조금 더 들어가지고 오로지 허리 힘으로 숙련자들은 힘을 줘가지고
여보세요? 아직까지 여기 요가원 있습니다. 예, 거기 계시는 게 나을 것 같네요. 지금 어디 가고 있습니까?
남산에 촬영하러 갑니다.
실내 씬은 다 끝났습니까?
예.
정도입니다. 15, 16대 대선에서 각각 39만 표, 57만 표라는 근소한 차로 당락이 결정이 됐는데요. 박빙의 승부가 벌어지는
비가 오는 궂은 날씨인데 촬영이 잘 될지 모르겠다. 험한 일을 하고 있다.
특이하신 분이 있다 그러는데 어디 계신지 아세요?
아, 거꾸로 서가지고 계시는 분요. 예, 저기 지금 또 거꾸로 서갖고 계시네요.
어디요?
저쪽에. 예.
자, 박수 한번 쳐줘요. 자, 신호 주세요. 박수 주세요. 신호 줬어요? 안 끊었어, 안 끊었어. 지금 계속 갔어. 아, 나 끊었어. 박수.
많이 이렇게 하는데.
그래서 이렇게 쳐다보면서 가시면 돼요.
예, 겨울인데도 추운데도
아니요, 저 안
네. 감사합니다.
일반 약간 정당하면 되겠네. 예, 뭐 시간만 되면은 항상 이 시간 되면 나옵니다.
바람도 많이 불고 비도 오고 춥다. 눈이 오면 더 추울까? 야외신이 끝났다. 이제 집에 가서 집에서 하는 장면만 찍으면 끝이다. 집으로 향하는 취재진이다. 배 안 고픈데? 비는 오지? 응. 집에서 촬영을 한다.
둘에다가 다 하려면 힘들겠는데. 잘 보살펴줘, 동생? 어? <laughs> 오빠가 잘 보살펴줘야지, 동생은.
이걸 안 냈어요?
안빠, 아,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.
예.
그냥 가만히 계세요. 우리한테 이렇게 하시면 돼요.
여보세요? 그래서 네.
물 붓는 거하고 고무 줄 넣는 거는 이제 그
예.
그건 스튜디오에서 하시면 돼요.
스튜디오에서, 예, 스튜디오에서 하고.
예.
예.
스튜디오에서는 뭐 포즈가 또 여러 포즈든가 안 그러면은 뭐 다양하게 많지는 않아요, 이런 거에.
예. 예.
그냥 고난이도 자세 그냥 몇 종, 몇 한 자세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물구나무 하나 있는데 하나?
고난이도에.
예, 나머지 다 다른 동작으로 해가지고.
한 세 동작 정도.
예. 예.
와! 이게 이 부부싸움을 좀 많이 하셨나요?
매일 하죠.
<laughs> 아버님 별로 안 하셨다고 지금 아까 얘기하시고, 아니 쟤는 잘 아까 안 한다고 그러죠. <laughs> 얘기가 틀리네요. <laughs> 와서 들으니까. <laughs> 네.
가끔
네.
가끔은 뭐 매일 합니다.
근데 어떤 거가 좀 어머님 제일 좀 불만이세요? 불만이.
운동해라 하고 뭐 운동 안 한다 하고 채식해라 하고 고기도 먹어줘야지.
채식하라는 게 좀 심해요? 아버님 그 주장하는 게, 채식하라고 주장하는 게.
예, 우리 애들 고기 먹은 지 얼마 안 됐어요 이제.
너 9살이라며.
예.
너 고기 먹은 지 얼마 안 됐어.
예.
9살이 9년이나 살았는데?
우리 작은 애 여기 저 고기 안 먹어가지고.
이제 애들 단백질 필요하니까 그래서 뭐 그렇게 하지 않는데 전에는 뭐
네.
근데?
안 좋은 것만 이제 적어가지고
그러니까 그 이제 전에 사정을 지금처럼 이제 하시는 거예요.
생각 많이
그러니까 이제 그런 내용이 이제 있었다는 얘기는 이제 스튜디오 가시면 이제 우리 남희석 씨도 있고 뭐 다 계시잖아요. 그러면은 이분이 이 사람이 옛날님이 이제 불만이 있으시면 화를 내셔야 되잖아요.
근데 이거 놔둬라 왕고술이다.
거기서 그러면 좀 목소리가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이렇게 확실히 이렇게 크게 좀 이렇게 안 해주시면은
근데 이거 소리다.
재미가 없죠.
만지지 마라.
그쵸, 재미도 없고 좀
열쇠.
되게 밋밋해.
이제 밋밋해져.
손 넘어가지 꺼내지 말고.
왜 그래 자기 그러지 마. 우선 붕괴씬부터 갈게요.
흰색이
우선 지금 들어오는 씬부터 바로 이어서 가죠.
안 먹으면
셔나 셔나 깡셔나.
그 어머니 결혼식 하실 때
안 먹었다.
속이 좀 좋아졌니 셔나?
먹어야? 아니, 나중에 먹어야. 나 잠자해.
빨리
응? 이건 뭐야?
굉장한 미인이지.
먹음직이지?
네? 그렇죠.
잘 보이지?
당신 혼자 나가서 다른 데로 먹어, 우리끼리만 먹게 막 이런 식으로. 안 된다니까. 하여튼 빨리 몰라. 그래가지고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빼시는 거예요.
빼놓고 그냥 앉아서 먹는 것처럼 하면 되나?
그 앉아서 이제 빼시고 나서 이제 식사하시는. 꾹 눌러야지 꾹.
오, 오, 오. 내가 사서
여기 놀이터 어디예요?
아까 요가원 쪽으로 좀 나가야 되는데.
머나요? 여기서?
내나 요가원 앞에 그게.
거기 수건 가져가야 되겠네. 그네를 좀 닦아야 되겠는데?
예, 수건 챙겨가면 되고요.
어머님도 같이 가셔야 되고 다 같이 가야 돼.
깜시 주다 멘테.
아, 밥 먹으니까 배고파서.
알았다. 내한테 던지줄게. 내한테 던지줘야 될까, 이가 뭐.
응?
내한테 던지줘야지. 어디다 던지나.
쪽쪽 쪽쪽.
야, 빨리 던지라. 많어. 자. 자.
아니 뭐
먹을래?
원장은
보고 냅둬라.
좀 제가 놔둬라 이거 좀.
이건 사장이랑 나 KBS 거 할 때 옛날에.
구개지 말고.
걔네들 MBC 건 안 하잖아 일단.
이제 책 보지 마니.
아니야, KBS 할 때 그때.
보지 마. 신발은.
KBS
그때 회식할 때
술 한잔 먹어.
어?
잘 찍긴 잘 찍는다.
갑니다.
조명 못 태우나. 조명 태워.
덩치도 큰데.
태워라.
꽉 잡아리. 날라간디.
아, 꽉 잡아라.
날라간디.
모자 사.
모자 잡아라 그냥. 머리 잡아 머리.
꽉 잡아라, 꽉 잡아라.
그러지. 너는 허리 다친다.
준이 하지마. 다친다. 준아 나온나?
레슬링 들어가고 이렇게
이 삼촌한테
아니.
거기서 이제
심 딸린다. 네, 우리. 오, 심 딸려. 삼촌 심 딸려.
하지마, 하지마. 준이 그만해. 준아, 강성준.
심 딸린다.
그만을 모르면 안 돼. 그만.
오, 살려. 안 가. 왜 남자들한테 인기 좋은데. 삼촌 잘한다. 정말 이렇게 돌릴 때는 목 잘 잡아줘야 된다.
자, 이게 이렇게.
하나, 둘,
안 내려보내줘야지. 내려하고 있어야지. 내려하고 있어야지.
아, 나 꽉 잡아.
제가.
꽉 잡아.
안 떨어지면 모른다. 떨어지면 모른다.
빨리 나왔어.
가.
동생한테 그러면 안 되지.
내려줘.
더워.
여기서 누가 제일 나이 많아요?
누가 더 제일 나이 많아 보여?
아버님하고 애들은 방 안에.
나도.
방 안에.
예.
엄마를
어머니만 나와서 그냥
엄마를 저 방 안에서 하나 잡아.
위에 외투를 하나 입으셔야.
네.
카트 갈게요.
TV 켜야 돼.
TV는요 소리를 줄이고 다 줄이세요. MBC 틀어주시면 돼요. MBC.
아버님 들어와서 하실
그러면은 아버님이 오셔서 뭐 하는데 이러면은
잠깐 나와봐.
아니 아무것도 안 한다. 그래서 좀 이렇게 오징어 먹는데 오징어 거기 뭐 감춘 게 뭐 있네. 그래서 이 하면서 이 술아인가. 애들 자니까 무슨 나와봐라 하면서 이렇게 나 빨리 나와봐 이러면서 데리고 나오시면 돼요. 술병 들고. 그래서 여기 식탁 먹지 말라. 술을 한 잔씩 먹을 수도 이제 그 반론을 제시하는 거죠.
응, 들어, 들어, 들어. 왜냐면 아버님 아니, 이게 아니라 아버님 들어오는 커트를 이복장.